하종오 시인의 밴드와 막춤이라는 작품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유시 서정시가 되겠고요. 사실적이면서 묘사적이다. 그래서 어떻게 서민적인 모습들이 드러나고요. 그래서 제재는 이주 노동자의 밴드 공연을 제재로 해서 이 소외된 계층 간의 공감과 화합을 이야기한다고 하는 특징이 좀 있죠. 그래서 점층적으로 전개되고 있다는 것도 잘 봐둬야 되겠습니다. 자, 동남아에서 한국에 취업 온 청년 넷이 밴드를 만들어 연습하다가 저녁 무렵 도심 지하 보도에서 처음 한국인들에게 들려주기 위해 공연 준비를 마치자 노인네들이 몰려와 둘러섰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이 동남아에서 왔다라는 것과 자, 그렇죠? 할아버지, 노인네들 이라고 하는 여기 이 사이에는 이제 세대 간의 격차가 있고요. 또 인종 간의 격차가 있죠. 인종이라고 하기는 좀 그런가? 민족 간이라고 해야 되나? 이 둘의 차이가 이제 드러나는 존재들인데 이러한 차이를 뭐하는? 뛰어넘게 되는 과정을 시로 표현하고 있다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coughs> 기타는 스리랑칸, 베이스는 Vietnamese, 드럼은 Cambodian, 신시사이저는 Filipino 그랬단 말이야. 무슨 적 표현이야? 대구적 표현이고 열거법도 쓰이고 있죠. 그지? 문장 구조에 유사한 문장 구조를 나란히 배열하기도 했고, 그치? 네 명을 쭉 열거하면서 썼죠. 둘 됐다. 허름한 옷차림한 연주자들은 낡은 악기로 로큰롤을 연주했다. 그래서 허름하다, 낡았다, 이런 것들은 소외계층이 뭘 의미해? 초라하고 가난한 삶이죠.
가난하고 고달픈 삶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노인 한 분 나와 몸을 흔들자 다른 노인 한 분 나와 몸을 흔들고, 노파 한 분 나와 몸을 흔들자 다른 노파 한 분 나와 몸을 흔들었다. 이렇게 되네요. 자, 여기서도 보면 무슨 법 쓰였어? 대구조 표현을 쓰고 있고요. 뭘 드러내니? 흥겨운 분위기를 나타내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양적으로 사람이 늘어나는 뭐가 확대를 드러내면서 무슨 적이 된다? 점층적인 전개가 되는 거죠. 한 명에서 두 명으로, 두 명에서 세 명으로, 세 명에서 네 명으로 확대돼 가는 거야. 점점. 막춤 신나게 추던 노인네들은 그러네요. 흥겨움. 연주자들이 브루스를 연주하기 시작하자 잠시 얼떨떨해하다가, 왜? 분위기를 몰라서, 분위기가 바뀌어서 노인 한 분과 노파 한 분, 다른 노인 한 분과 다른 노파 한 분, 양손 살포시 껴안고 양발 엇박자가 나도 돌아섰다. 그러네요. 서로 간에 공감하게 되는 모습이죠. 엇박자가 나도 괜찮았다 이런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질적 확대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기도 한다. 그래서 여전히 점층적이다 이렇게 보는 거야. 자, 막춤에서 뭘로 변했어? 막춤에서 뭘로 변하고 있는 거야? 브루스. 그렇지? 미소 짓던 동남아 청년 넷은 저마다 고국 계신 노부모님에게 이런 자리를 마련해 준 적 없었다 싶으니 더 정성껏 연주하고, 노인네들은 저마다 자식들이 이런 자리 마련해 준 적 없었다 싶으니 더 흥겹게 춤을 추었다. 여기도 이제 대구조 표현이고요.
하나는 이제 고향을 떠나온, 그렇죠? 외로운 처지라면 하나는 자식에게 어떻게 보면 소외된 외로운 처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는 동남아에서 온 노동자들이고 하나들은 노인네들이죠. 이들 간에 뭐야? 교감을 다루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흥겹게 춤을 추는, 정성스럽게 연주를 하고 흥겹게 춤을 추는 것에서 이런 소외된 사람들 간에 서로를 위하는 어떤 마음이 느껴지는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화자는 드러나 있진 않고요. 독백체라고 할 수 있고요. 지금 상황은 뭐냐면 도심 지하 보도에서의 연주죠. 밴드 연주를 하고 있는 외국인 노동자를 뭐 하는 거죠? 관찰하고 있습니다. 자, 이 관찰을 통해서 뭘 느끼고 있습니까? 소외된 계층 간의 화합과 저 연대와 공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위로해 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시인은 그죠? 애 맡길 때나 가서 보는 부모님들이 아니라 이렇게 그 부모를 위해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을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젊은 층은 하지 못하고 이곳에 이제 돈을 벌러 온 외국인 노동자들이 하고 있는 모습을 통해 가지고 한편으로는 현대 젊은 층에 대한 우리나라의 뭐가 내재해 있다? 비판적인 인식이 내재해 있다라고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